안녕하세요. 신정삼동에서 살고 있는 청년 김성은입니다. 여기는 신월종합사회복지관입니다. 제가 여기 왜 왔냐고요? 바로 신월종합사회복지관과 줌인네거리와의 콜라보 영상 촬영 때문인데요. 최근 신월종합사회복지관에서 나만 알고 있는 숨은 공간을 소개해주세요 라는 프로젝트를 진행했었습니다. 사연을 모아 오늘 그곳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그럼 기대되시죠? 출발! 예! 후! 우! 우! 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어딘지 아시나요? 알고 계시거나 혹은 익숙하시다면 바로 히트다 히트 장소를 알고 있는 겁니다. 바로 계남 일 근린공원 무장애 데크길입니다. 후! <laughs> 여기가 공기도 좋고 참 운치가 좋아서 운동하러 오기 딱 좋은 곳입니다. 오늘 이 장소와 관련된 사연자를 한번 만나볼 텐데요. 한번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오늘 무장애 데크길 사연자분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후! 와! 그러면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신정 삼동에 살고 있는 임종민이라고 합니다.
와, 반갑습니다. 와! 그러면 오늘 무장애 데크길 사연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제가 보기보다 나이가 좀 많아요.
오, 네.
이렇게 사십 대 중반인데, 이렇게 삼십 년은 거의 집에만 있었고 외출이 불가능했는데, 이제 집에서 뭐 해년마다 가을이면 뭐 단풍이 졌다, 사람이 몇 명이 단풍을 이제 보러 간다, 뭐 이런데, 나도 사람인지라 얼마나 가고 싶었겠어요.
헉, 오. 네. 어, 음. 네. 네, 그쵸.
그래서 이제 집 밖을 나와서 나올 수 있게 돼서 이제 나도 이제 드디어 단풍놀이를 할 수 있다.
네. 헉, 네.
이렇게 하니까, 어?
<laughs>
산이니까 못 가잖아요.
네. 아, 그쵸.
근데 몇 년 전부터 이렇게 산에도 이렇게 유모차랑 휠체어 등 다양한 사람들이 즐길 수 있게 데크길이 깔린다고 이렇게 뉴스 보도에 나오더라고요.
그랬구나. 네. 헉! 아. 아, 네.
그래서 우리 집 주변에 뭐가 있나 이렇게 찾아보니까 장수산하고 여기 근린공원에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네. 아, 장수산하고. 네. 근린공, 네, 여기, 네.
여기, 여기. 예. 그래서 여기서 저희 집이 십오 분밖에 안 걸려요.
십오 분밖에 안 걸리고, 딱이네요.
예. 그래서 네, 네, 제가 무장애길 다니면서 조금, 음, 개선됐으면 하는 바람은, 이게 올, 정상까지는 못 올라가요.
아, 정상까지는 못 올라가고.
그러니까 네, 이게 이제 이것도 엄연히 보면 좀 더 개선해야 되는 지점, 이게 어떻게 이제 어떤 시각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이게 차별이 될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런 거는 좀 개선이 빨리 돼야 될 것 같고요.
음, 어, 네. 음. 그럼. 어, 네.
또 화장실이 중간에 없어요. 이게 가다가 이제 급해, 급해지잖아요.
아. 네.
그러면 어쩔 줄 몰라요, 그 장애인 당사자들은.
네.
그래서 다시 올라가던 길을 다시 내려와서 그러니까 요 주변에 이제 학교나 이런 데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에 있고요.
어. 음.
어, 그리고 안내 표지판들이 좀 잘 돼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네.
아, 안내 표지판들. 음.
왜냐면 이런 길에 올라와서 발달장애인들이 쉽게 다른 길로 이제 진입하고 잊어버릴 수가 있거든요.
네. 음.
그래서 발달장애인들 그 뉴스 보도에 보면 자, 자주 잊어버리는, 잃어버려서 며칠씩 산에 있는 뭐 이런 것도 있었잖아요.
아. 네. 네. 네.
그래서 안내 표지판을 좀 픽토그램 형식으로 많이 해놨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습니다.
아. 음. 아, 네, 감사합니다. 이런 바람까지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인터뷰에 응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계남근린공원 무장애 숲길입니다. 여기에 도착하셔서 무장애 데크길을 따라 쭉 올라가시면 흙길 등산 코스가 나오는데요. 그럼 거기서 뵙겠습니다. 고고! 무장애 숲길에 오셨을 때 운동 효과가 어떤지 한번 볼까요? 평소 우울감 느끼시는 분들한테는 기분 전환도 되시고 스트레스 해소에도 효과가 있으시겠네요. 그다음에 골다공증, 온몸의 근육과 뼈를 강화시켜준대요. 그래서 위험성을 낮춰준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는 폐 한번 볼까요? 폐활량을 증가시켜서 폐 질환 발병 가능성을 낮춰준다고 하네요. 여기 다들 오셔서 한번 걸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 여러분 아주 재미난 걸 발견했습니다. 양천 둘레길 산행은 당신의 뱃살 탈출구라는 걸 발견해 보았는데요. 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뱃살 탈출구가 있네요. 제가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어찌 하오리부터. 아, 이거는 쉽게 통과할 수 있었습니다. 자, 두 번째 것도 통과했죠. 자, 이번에 육십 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육십 대. 자, 오십 대. 왜 오십 대부터 약간 모르겠어요. 자, 사십 대. <laughs> 사십 대. 자, 삼십 대 갑니다. 삼십 대. 네, 저는 그래도 삼십 대는 통과했습니다. 자, 이십 대부터 십 대까지 남았는데, 자, 이십 대 도전! 오. <laughs> 아! 오, 머리가 통과가 안 될 뻔했어요. <laughs> 마지막 십 대 도전해보겠습니다. 와! <laughs> 와! 아! 아! 오! 와! 또! 저는 십 대는 안 되는 걸로 결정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여기까지! 네, 계남 근린공원에 왔으면 장군정에 꼭 들려보셔야 합니다. 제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무 멋지게 생겼죠? 오! 오! <laughs> 여러분, 제가 보이시나요? 오! 와, 호응해 주셨어요. 여러분, 평소에 인터넷만 보시다가 이렇게 장군정에 올라오셔서 한번 경치도 한번 보시면서 눈에 힘을 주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장군정에 올라와 보니 이렇게 바람이 솔솔 불면서 마음도 시원해지고 귀도 시원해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장군정에 들러셔서 이렇게 바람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전 열 개. 만약 성공하지 못하면 제가 스텝에게 커피를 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laughs> 성공하겠습니다. <laughs> 하나, 둘, 셋, 넷. <laughs> 점점 목소리가 지금, 지금 되고 있어요. 다섯 개요. 우. 자, 마지막 이제 두 개 하나만 더 하면 됩니다. 자, 열 개요! 후! 저는 가뿐히 열 개 성공했습니다! 후!
네, 마지막 장소인 연희공원에 도착했습니다. 저도 여기 근처 사는 주민으로서 자주 찾아오는 장소인데요. 가볍고 편안한 마음으로 걸을 수 있어서 진짜 좋은 장소예요. 여러분들도 여기 오셔서 즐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연희공원에서 걷다 보니 정자에 도착했습니다. 저도 여기 근처 사는 주민으로서 정자에서 늘 할머니께서 할아버지께서 담소 나누는 것을 많이 보았는데요. 주민들이 많이 오는 장소, 주민들이 채워가는 장소라면 인기 있는 거라는 거겠죠. 저도 밤이나 낮이나 음악 들으면서 여기 진짜 많이 왔다 갔다 합니다. 여러분들도 여기 한번 와주세요. 나만 알고 있는 숨은 공간을 소개해주세요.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사연을 보내주신 신정삼동 주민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줌인네거리와 신월종합사회복지관의 활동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동안 김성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